안녕하세요. 복동이네 달팽이 농장입니다. 네, 오랜만에 이제 인사를 드리게 되는데요. 5월달에 뭐 행사다 뭐 좀 많이 바빴어요. 예, 그래서 오늘은 귀농에서 과연 한 달에 얼마를 버는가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요즘 뭐 이렇게 유튜브 이런 거 보면 뭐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방법이라다 뭐 이런 것들 막 되게 많잖아요. 뭐 돈 버는 방법. 특히 이제 귀농은 아마 좀 쉽지는 않은 선택일 거예요. 예, 그래서 종종 저희 농장에 방문하셔서 이렇게 아니면 문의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제 좀 단도직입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달팽이 농장 이거 해서 뭐 수입은 어떻게 되냐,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느냐, 뭐 이런 거를 좀 이렇게 물어보곤 하세요. 그런데 참 기본적으로 사실은 저는 그런 질문 자체가 조금 뭐라 할까, 기본이 안 돼 있다고 해야 될까요? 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이거를 과연 해서 뭐 직장도 아니고 뭐 이렇게 해서 딱 한 달에 얼마를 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주위에 저도 지금 벌써 8년 차지만 이거 뭐 귀농해서 사실은 뭐 이렇게 돈을 뭐 한 번에 막 딱 뭐 막 몇 천만 원, 막 몇 억씩 버는 사람은 없으세요. 다 초기에 뭐 진짜 어떤 분은 내가 뭐 쓸 만큼만 벌면 되지 하고 귀농하신 분들도 많고 하지만, 저처럼 이걸 취업으로 생각을 한 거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 달팽이 농장을. 그래서 이제 초기에도 당연히 이거를 해서 과연 내가 돈을 좀 잘 벌 수 있을까 이런 뭐 고민도 많이 했었죠. 그런데 이게 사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단도직입적으로 한 달에 얼마 버냐 이렇게 하면 사실 그때그때 달라요. 이거는 뭐 이렇게 직장 월급이 아니기 때문에 뭐 이렇게 매월 다를 수도 있고 어느 정도 편차는 좀 있을 수밖에 없고요. 그 다음에 초창기에는 조금 더 심하겠죠. 어쩔 때는 뭐 조금 더 벌 수 있다가도 어쩔 때는 많이 못 벌 수도 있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지금 8년차 됐다 보니까 저는 제 수입도 어느 정도는 다 오픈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저는 한 달에 사실은 첫 해 22년도에 2월 말, 그러니까 거의 한 3월부터 시작을 했죠. 그래서 뭐 한 10개월 정도 첫 해를 보냈는데, 저는 첫 해에 수입이 매출이 한 1,000만 원이었어요. 1,000만 원. 그러니까는 뭐 한 달에 그래도 뭐 한 100만 원 번 거죠. 그래서 귀농 첫 해에 그래도 한 달에 100만 원 번 거면 아마 보통 주위에서 그 정도면 잘한 거라고 아마 얘기를 할 거예요. 그런데 사실은 뭐 100만 원 벌어서는 생활이 안 되겠죠. 그래서 1년차, 2년차 뭐 어느 정도 각오를 했었고, 저는 최소한 3년은 해봐야 이거를 계속 할지 말지 좀 판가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3년은 버텨보자 했는데, 사실은 저도 2년차에 위기가 왔었어요. 첫 해에 1,000만 원 벌었고, 그 다음에 2년 차에도 한 2배 정도가 올랐었어요. 그래도 한 2천 정도 이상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2천만 원 정도 벌어서는 사실은 뭐 거의 생활 유지 간신히 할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귀농하면 그런 말들 많이 할 거예요. 여유 자금을 갖고 시작을 해라. 뭐 당연히 다 아는 얘기죠. 저도 뭐 여유 자금 갖고 넉넉하게 하고 편하게 하고 싶겠죠. 근데 뭐 저같이 이제 좀 젊은 시작한, 제가 32살인가 하여튼 30대 초반에 시작을 했으니까 저 같은 사람은 여유 자금이 없었죠. 정말 있는 돈 없는 돈 해서 정말 이거를 과감히 투자를 좀 한 거다 보니 뭐 여유 자금을 조금 갖고 시작을 한다고 했는데, 사실은 여유 자금 뭐 얼마 되지 않았지만 첫 해에 다 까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2년 차에 되니까 뭐 한 그 수입으로 버티긴 했지만 사실 생활비 충당하기도 어려웠죠. 그러다 보니까 2년 차에 아마 제가 연금보험이 있었는데 연금보험을 한 1,000만 원이 좀 안 됐던 것 같아요. 한 900만 원 정도 됐나? 그걸 해약을 해서 그걸로 했는데 그것도 뭐 몇 개월 만에 그냥 쑥 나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연금보험도 다 사용을 다 써버리고 또 생활비가 없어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와이프 보험약관 대출을 한 600만 원인가 받았었어요. 참 그때는, 지금은 이제 이렇게 편하게 웃으면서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땐 정말 좀 뭐랄까 좀 약간 참담했죠. 와, 이거 이제 대출까지 받아서 생활비를 유지를 해야 되니까. 그래서 2년 차가 끝날 무렵 좀 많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와이프한테 처음으로 아, 이 생활이 내년에도 지속되면 한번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때 좀 많이 막 좀 이렇게 울기도 <laughs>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참 많이 힘들어서 포기를 해야 되나. 근데 뭐 이렇게 벌린 건 있는데 또 뭐 바로 되게 쉽게 포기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래서 3년차까지 버텨보자 해서 3년차를 시작을 했는데, 모르겠어요. 뭐 내가 뭐 열심히 해서일 수도 있고, 뭐 난 죽으란 법은 없나 보다. 3년차부터는 좀 잘 풀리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3년차에 제가 아마 또 한 200% 이상 매출이 올라서 한 5천 이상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생활이 뭐 이렇게 약간 보험대출 받았던 것도 갚고 조금 이제 여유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4년 차에도 더 올랐고, 저는 5년 차에 1억이 넘었었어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 정말 잘 괜찮겠다, 뭐 이 정도면 이제 돈을 좀 벌겠네 생각을 했는데, 뭐 사실은 뭐 계속 더 잘 됐으면 좋았겠지만, 사실은 이제 뭐 좀 6년차 7년차에는 뭐 조금 또 떨어지고, 지금 올해는 다시 또 좀 올라가는 추세이긴 한데, 그래서 그래요. 누가 저한테 이거 달팽이 농장에서 뭐 한 달에 얼마 버냐, 뭐 수입이 매출이 어떻게 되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저는 이제 지금은 그렇게 말씀드려요. 1,000만 원 벌 수도 있고 1억 벌 수도 있다. 어떻게 하실 거냐. 사실은 1,000만 원하고 1억이면 10배 차이에요. 10배 차이. 근데 그 1억을 하면 정말 웬만한 뭐 매출로는 뭐 그래도 다른 거에 비교하면 좀 작을 수도 있는데요. 저희 같이 달팽이 농장 같은 경우는 1억 있을 때 영업이익이 거의 한 70% 가까이 됐었어요. 70%가 좀 안 됐는데, 그만큼 영업이익이 높아서 웬만한 뭐 다른 저 작물이라든지 뭐 이렇게 저거보다 장사 이런 거보다는 훨씬 더 높다는 거죠. 그래서 글쎄요, 1억 할 수도 있고 1,000만 원 할 수도 있고. 근데 사람들은 좀 그런 것 같아요. 초기에 1,000만 원 뭐 이렇게 이런 거는 좀 어렵게, 그런 과정은 사실은 그냥 좀 보기는 싫죠. 어떻게 보면 빨리 1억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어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 하죠. 근데 뭐 바로 해서 첫해 1억이 될 수는 없잖아요. 불가능하잖아요. 무슨 돈 버는 방법 이런 것도 다 보면 다 그런 것 같아요. 뭐 그분들도 다 시행착오 겪고 노력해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거를 그냥 얘기를 해주는 거지만, 지금 와서 이제 얘기해 주는 거는 뭐 얘기해 줘봐야 그분들이 그 얘기를 듣고 아니면 제가 뭐 1억을 벌었던 얘기를 듣고 얘기를 해준다 해서 똑같이 그렇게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분들이 이미 다 알려주고 저도 알려주고 저는 계속 다른 것, 다른 뭐 마케팅이라든지 다른 또 막 고민을 하고 새로운 걸 만들어내고 계속 한단 말이죠. 근데 사실은 뭐 1년이 3년이 걸릴지 5년이 걸릴지 그 이상이 걸릴지 그거는 어느 누구도 장담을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게 귀농해서 예를 들어서 뭐 한 달에 얼마 버냐, 그럼 저는 그래요. 그래서 100만 원 벌 수도 있고 1000만 원 벌 수도 있다. 아마 집 짓는 것도 아마 그런 다 똑같을 것 같아요. 보통 집 지면 사람들이 평당 얼마 들어오냐 이런 것만 많이 물어보고 궁금해 하잖아요. 아마 제대로 된 건축업자 같으면 똑같을 거예요. 평당 100만 원에 질 수도 있고 1000만 원에 줄 수도 있고 원하는 대로 지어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 줘야지 제대로 된 건축업자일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이것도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저희 달팽이 농장을 조금 관심 있고 한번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물론 어려워요. 정말 어떻게 보면 다른 거보다 뭐 고정 판로처 같은 것도 없고 어디서 납품을 받아주는 데도 없고 내가 개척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글쎄요, 그래도 어렵게 내가 판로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야도 여러 분야예요, 달팽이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이거를 조금만 장기적으로 보고 각오를 하고 한다면 아마 글쎄요, 그렇게 저는 웬만한 뭐 장목이라든지 이런 거보다는 훨씬 좋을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관심을 있고 달팽이를 좀 한번 관심 있게 생각을 하고 하시는 분들은 좀 명심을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과연 몇 년 동안 고생을 할 수 있는 각오가 있는지, 비전을 믿고 계속 좀 끈기 있게 도전을 해볼 수 있는지. 아마 직장, 저도 뭐 한 10여 년 직장 생활 했지만 보통 보면 막 1, 2년 하고 관두는 사람이 되게 많죠. 근데 저는 직장을 한 10여 년 동안 하면서 한 번 옮겼어요. 그러니까 두 직장을 한 4, 5년 정도 이상 다녔는데 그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아마 막 직장 저는 막 10년 이상 하신 분들도 보면 참 존경스러운 게, 이게 몇 년만 버티면 내가 어느 정도 자리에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뭐 물론 내가 이제 그동안 능력이 더 좋아져서 올라갈 수도 있지만, 자리가 없어져요. 그러면은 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또 구조가 되기도 하거든요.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글쎄요, 이제 제가 한 8년 정도 하면서 지켜본 바로는 이거 달팽이 농장도 생겼다가 없어졌다 막 이렇게 하는데, 보통 보면 한 1년 정도 하고 접는 분들이 보통인 것 같아요. 제가 몇 분 이렇게 본 바로는. 그런데 장사도 그렇죠. 근데 1년 하고 뭐냐 아니다 싶어서 이렇게 접는데, 아마 본인은 이제 이게 아마 가망이 없다, 비전이 없다 이렇게 판단을 하셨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과연 내가 할 만큼 해본 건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마 본인 스스로 내가 빨리 접길 잘했다, 스스로 좀 뭔가 핑계거리를 찾아서 만들어내서 자기 합리화를 한 게 아닌가 싶어요, 저는. 그래서 어디서 본 건데 장사도 한 2년 하고 막 1년 힘들게 해서 이제 수입이 올라가는데 2년 차에 접었다고 하시는 그런 것도 보긴 했는데, 이유가 두 가지인데, 감옥 갔다, 외식업이었어요. 외식업. 저도 외식업이었기에 잘 알거든요. 보통 거의 잘 못 쉬고 하루에 막 10시간, 12시간 이상 일해야 되고, 남들 쉴 때 못 쉬고 주말에 일해야 되고 힘들죠. 정말 힘든데 그렇게 하면 1년 하면 정말 놀러도 못 가고 여유 시간도 별로 없고 막 밤에 늦게 끝나기도 하고 내 생활도 없고, 정말 어떨 땐 정말 이게 내가 이걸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막 들거든요. 그래서 감옥 갔다, 그리고 정말 너무 힘들다, 이유로 그만뒀더라고요. 2년차 하면서 막 이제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사실 저는 조금 약간 우스운 것 같아요. 그 막 10년 이상 이렇게 그런 거 장사하신 분들도 많잖아요. 그런 분들, 성공한 분들 보면 아마 그렇게 오래 다 하신 분들일 거예요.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어떻게 성공을 할 수 있겠어요. 2년 해보고, 이것도 마찬가지거든요. 1년 해보고 달팽이 농장 1년 해보고 마치 다 아는 것처럼 막 얘기하고 그러는데, 천만의 말씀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8년 차잖아요. 매년 뭔가 조금씩 바뀌고 뭔가 개선하는 게 생기고 몰랐던 게 또 알게 되기도 하고, 매일 저는 새로워요. 저는 어디 가서 보통 막 좀 오래 하신 분들은 달팽이 키우는 거 이제 식은 죽 먹기다, 일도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막 허풍을 막 엄청 떠는데, 솔직히 저는 물론 키우는 거 이런 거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자신이 있긴 하지만, 매년 새로운 걸 시도를 해요. 지금도 먹이를 저는 공장에다가 8톤을 맞췄어요. 이번에 또 8톤을 맞췄는데 계속 개선을 하고 바꾸고 뭐 새로운 것도 막 계속 하고 또 뭐 네이버 같은 마케팅도 하고 요즘 막 사실 좀 부업도 해요. 그런 하도 온라인상으로 뭐 블로그 같은 거, 뭐 애드 포스터 이런 거, 저도 뭐 유튜브도 하니까 저도 그런 걸로 해서 한 달에 뭐 약간 뭐 짬내서 잠깐 이렇게 인터넷으로 하는 건데, 뭐 요즘 막 셀로오션이다 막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저도 조금씩 해보곤 있는데 조금만 하니까 저는 이제 조금 뭐 자영업이다 보니까 좀 시간이 좀 자유롭게 쓸 수 있다 보니까 그런 거 뭐 잠깐씩 하거든요. 뭐 그런 걸로도 한 달에 해보니까 한 20만원 정도는 벌더라고요. 뭐 그냥 용돈벌이 하는 걸로 생각하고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고 다양하게 하다 보면 저번 달에는 5월 달이었는데 5월 달에는 매출이 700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그렇게 계속 되면 정말 좋겠죠. 근데 사실은 막 뭐 2, 300밖에 안 되는 달도 있고 저도 지금은 그래요. 그러니까 좀 내가 이거를 믿고 꾸준히 할 수 있는 끈기도 필요한 것 같고요. 뭐 다른 사람 다른 얘기 뭐 참고해야 될 부분은 참고하고 해야 되겠죠. 하지만 뭐 그런 거에 신경 쓰거나 흔들리지 말고 내 소신껏 할 수 있는 그런 내 마음가짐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달팽이 농장 이런 거 귀농해서 한 달에 뭐 얼마나 버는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드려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좀 달팽이 사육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좀 다시 한번 좀 이렇게 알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